한 달 일하면 백만 원을 받아. 근데 내가 사고 싶은 차가 있어. 이백만 원이야. 열심히 일해서 백만 원 은행에 넣어놨어. 두 번째 달에 또 열심히 일해서 백만 원 벌어서 저기 이백이 됐어. 그 이백 들고 차 사러 갔어. 가는데 차가 이백이십만 원이야. 그 사이에 물가가 올랐어. 한 달을 일해야 돼 또 저걸 살려면, 그지? 열심히 일해서 또 백만 원 모아서 삼백이 됐어. 그러면 이제 이백이십짜리 사러 갔다? 삼백오십이래. 내 노동력도 가치가 있잖아. 그걸 투입해서 돈을 벌었잖아. 돈을 은행에 넣어놨더니 어떻게 돼? 가만히 있었는데 걔는 쪼그라들었지. 백만 원이 구십만 원 가치로 바뀌고 팔십만 원 가치로 변해. 흔해진다는 의미가 인플레이션이야. 은행은 돈이 없어도 계속 대출을 낼 수가 있어. 숫자만 적어주면 되잖아. 내 돈이 희소 가치가 떨어지잖아. 녹아내리지 않는 어떤 곳으로 바꿔놔야겠다. 가치를 유지하게 해야겠다는 생각을, 욕망을 갖잖아. 그럼 그 가치를 어디다 옮겨 놓을 건가? 가치를 옮겨 놓는 장소, 그게 자산이야. 자산은 가치를 저장하는 방법을 말하는